삶 임건택. 바람은 지나가며 허공속에 오래된 질문을 남긴다. 가야 할 길과 머물러야 할 자리가 결국 하나라는 것을. 꽃은 피어나는 순간 스스로의 끝을 받아들인다. 그러나 그 짧은 찬란함 속에서 세상은 잠시 숨결을 멈추고 나 또한 오늘이라는 강을 건너며 작고 고요한 빛을 남긴다. 삶이란 어쩌면 잊힘 속에서도 흐르는 한 줄기의 영원. 결국 삶이란 거창한 이야기가 아닐지니 기쁨도 슬픔도 흐르는 강물 위 물그림자 같아서 너무 붙잡지도 애써 밀어내지도 않고 다만 그 잔물결 위를 조용히 따라 걷는 발걸음, 그 고요하고 아름다운 집합일 뿐. 모서리를 닮은 시간들, 우리는 모두 둥글지 않은 존재들, 누군가의 날카로운 모서리에 베이고 나의 뼈조감으로 타인을 아프게 했던 후회와 용서가 엉켜붙은 시간들, 그렇게 서로의 아픔을 지켜가며 조금씩 깎이고 다듬어지는 과정, 이것이 인생이란 아름다운 조각품이다. 그러나 삶은 어쩌면 끝내 완전해지지 못하는 여정, 부족함을 껴안고 흔들리며 버텨내는 그 자체일 것이다. 그러기에 오늘 또 넘어짐 속에서 배우고 눈물 속에서 희망을 건져 올린다. 언젠가 이 길 끝에서 내 삶의 상처마저 빛으로 반짝이리라 믿으며 나는 여전히 삶을 살아낸다. 그러나 삶은 기대와 좌절, 희망과 그리움이 교차하는 길, 그 모든 순간 나는 나로 존재하고자 부단히 흔들리고 한 번 더 빛을 갈망하며 온몸으로 내일을 받아들인다.